우선 이 왼쪽으로 가는 공의 첫 번째 이유는요, 그립을 꼭 체크를 해보셔야 돼요.
어, 그립.
네.
어.
왼손 그립을 꼭 체크를 해보라고 정말 많은 분들이 이야기를 하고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.
많이 들었죠.
네.
근데 자, 봐볼게요.
정말요.
왼손 그립을 잡을 때 왼쪽으로 휘어지는 골퍼분들은요, 분명히 이렇게 스트롱 그립으로 잡혀 있겠죠.
아,
근데 이 스트롱 그립을 우리가 또 뭐라고 부르나요?
훅그립이라고.
훅그립이요.
그쵸.
<laughs>
이 훅 그립이라는 단어가 괜히 나온 게 아니에요. 왼손을 스트롱하게 잡으면 왼쪽으로 훅이 나기 때문에, 아, 훅 그립 잡지 마세요. 왼쪽으로 가기 때문에 제가 한번 왼손 그립을 훅 그립으로 과하게 잡고 한번 샷을 해볼게요.
네.
왼손을 심하게 덮어서
어.
네.
자, 어떤 구질이 나올지.
네.
어머, <laughs> 똑바로 갔네요.
어머. 아, 한정은 프로는 어떻게 쳐도 똑바로
아마
이게 바로
가네요.
그러니까요.
페이스 컨트롤이죠. 예.
그러니까요. 아, 몸이 반응을 했어요.
맞아요.
아, 근데 거리도 좀 더 나가네요. 제가 한 번 더.
근데 제가 말씀드릴 수 있어요. 훅그립 아니에요. 더 훅 잡으셔야 돼요.
그죠? 더 훅.
제가 왼손으로 칠 때 좀 악성 훅으로 고생하거든요. 살짝 보여드리잖아요. 농담이 아니고요. 네, 좀 농담 아니고 이 정도 잡고 있습니다.
제가 오늘 지금 보이는 어드레스를 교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.
<gasps> 아, 이 정도가 훅인가 봐요.
근데 저 이게 너무 편해요.
근데 이렇게 잡으면 훅 나시죠?
너무 훅 나서 사실 고민이거든요. 네, 그래서 저한테 레슨을 제가 받거든요.
오늘 레슨
거울 보고 레슨을 하는데 좀 심하더라고요.
지금 제가 딱 태연 프로가 하는 왼손잡이 어드레스를 하고 바로 쳐볼게요.
지금 보이시죠? 네. 네. 네.
바로 이 그립의 모습으로.
앞서 똑바로 갔던 공의 <laughs> 그립은요, 왼쪽 손등만 스트롱하게 잡았는데 제가 이번에는 왼쪽 어깨부터 팔뚝부터 손까지 다 덮어잡고 한번 쳐볼게요.
네.
어, 오, 진짜
네.
어, 이번에는 많이 더 과해졌어요.
훅그립이에요.
비슷하죠, 지금?
네.
네.
네. 이 상태에서
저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. 그렇죠. 저 구질이에요.
아, 이거죠.
아.
바로 저 구질이에요.
네, 이렇게 태연 프로가 그대로 보여줬어요.
아. 네네.
근데 이게요, 그립이라는 게 참 어려워요. 왜냐? 나는 분명히 이 훅 그립을 고치려고 위크하게 잡으려고 애써요. 분명히 왼손 그립이 훅 그립인 골퍼분들이 아, 내가 위크하게 잡으려고 정말 꼼지락꼼지락 많이 하시거든요.
맞아요, 맞아요.
한, <laughs> 한 다섯 번, 여섯 번씩 잡아도 치기 전에는 덮어놓고 쳐요.
맞아요. 맞아요.
그
맞아, 맞아.
맞아요.
아, 인정합니다.
네. <laughs> 보이시죠? 지금 저렇게 꼼지락 열 번을 해도 다시 돌아와요.
진짜로 이게, 이게 안 고쳐져요.
그쵸?
<laughs> 네.
그래서 이게 도대체 나는 위크하게 잡고 싶은데 이 스트롱하게 잡히는 그립이 왜일까?
네.
혹시 생각을 해보셨나요?
편해서요?
이유가 있어요. 내 왼쪽 손등이 왜 자꾸만 스트롱하게 잡히는가?
아.
한번 봐보세요.
네.
그립을 잡는데 자, 어때 보이나요?
<gasps> 어 어깨가 우선 많이 올라가
네,
많이 올라가 있어요.
있고요.
지금 태연 프로와 싱크로율이 똑같은데요.
제 거울이 그럼 거의 판박이죠?
이게 왜 그러냐면 내 왼쪽 손등이 덮어 잡는 이유는 내 왼쪽 어깨 그리고 왼쪽 팔뚝이 다 같이 솟아서 덮여 있어요.
아, 아 맞네요.
네. 근데 우리의 신체 구조상 내가 왼쪽 어깨부터 팔뚝까지 다 덮었는데 왼쪽 손바닥 위크하게 잡을 수 있을까요?
아, 불가능한 것 같습니다.
힘이 아예 안 실릴 것 같아요.
힘도 안 실리고요. 일단은 몸에서 이질감이 너무 커요.
아, 그렇네요.
그래서 나는 스트롱하게 잡는 걸 너무 고치고 싶은데 내 왼쪽 어깨가 다 덮여 있으니까 못 잡는 거예요.
맞아요, 맞아요.
음.
그래서 내 왼쪽 손등이 스트롱하게 잡히는 골퍼분들은요, 왼쪽 어깨 그리고 왼쪽 팔뚝이 태연 프로처럼 돼 있으면 안 돼요.
아,
<laughs> 네.
아.
아 이게 제가 이렇게 되는 이유도 있어요.
네.
제가 지금 이 왼팔이 이렇게 올라가 있는 게 야구하면 이걸 닫아야 돼요.
음.
제가 왼손으로 야구를 하는데 왼쪽은 이거 닫아야 되니까 골프도 이렇게 닫고 있는 거예요. 오른쪽 어깨를.
제가 지금 방법 알려드릴게요.
오,
<laughs> 네.
어,
오
방법
시원하게 해결을
잠깐만. 나
알려드릴게요.
해주십니다.
오늘 훅 교정한 건가?
근데 이게 심리적인 것도 있어요.
<laughs>
네.
왜냐하면 내가 왼쪽으로 보내기 싫거든요.
맞아요.
그러다 보니까 몸을 오른쪽으로 다 꽂혀요.
맞아요.
아, 맞아요, 맞아요.
네.
네.
이 왼쪽을 쳐다보기도 싫은 거예요.
맞아요.
그렇다 보니까 왼쪽을 한없이 닫다가 공 치면
아,
더 왼쪽 가죠.
또 왼쪽으로 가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연습 방법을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. 태연 프로 잘 보세요.
네.
내가 왼쪽 이렇게 어깨부터 팔뚝까지 덮여서 스트롱하게 잡는 이 왼쪽 팔을 그대로 한번 올려보세요. 그러면 왼쪽 어깨도 솟아있고 왼쪽 팔뚝도 돌아가 있는데 이 상태에서 내 왼쪽 팔꿈치, 왼쪽 어깨 이 팔뚝이 몸 쪽으로 바라볼 수 있게 살짝 틀어보는 거예요.
아, 아 팔꿈치가.
네.
아, 아 보통 그립을 생각하게 되는데.
그렇죠.
오.
그래서 사실은 이 스트롱하게 고치는, 이 스트롱한 그립을 고치는 게 정말 어렵거든요.
<laughs> 아, 잠깐만, 이거 이건데? 네.
근데 이 스트롱한 그립을 고치기보다 내 팔뚝들이 덮여 있는 것들을 한번 몸 쪽으로 열어보자라는 거죠.
아, 아, 이 팔꿈치 방향만.
네, 네, 팔꿈치 방향만. 이게 왼쪽이 닫혀 있으면은 몸이 막혀서 더 훅이 나는데 왼쪽 어깨부터 팔뚝만 열려 있어도 회전하기가 훨씬 수월해져요.
아, 이거네.
한번 보시면 덮여 있는 거를 왼팔을 뻗은 상태에서 팔꿈치를 몸 쪽으로 살짝 내려주고 그대로 한번 내려보세요.
아, 맞아요. 이거였어요.
오.
음, 아,
어드레스 지금 예쁘죠?
왔다.
아름다워요.
네, 이 상태에서 덮어서 잡는 게 아니고 왼팔을 뻗어놓은 상태에서 몸쪽으로 살짝 내려주고 왼손을 잡아서 제가 그대로 한번 샷을 해볼게요.
네.
그대로. 오.
어, 좋아요.
아, 이게
네.
이러니까.
기준이 되니까 좋네요. 어느 정도 훅 그립을 잡아야 되는지 기준이 없었던 분들은 '아, 내가 그냥 중앙에서 허공에서 이렇게 어깨가 내려갈 정도로 왼손 그립을 잡는다.' 하면은 뭔가 기준이 생기니까 훨씬 편하게 할 것 같아요.
기준도 생기고요. 일단 우리 골프라는 게 본능적인 이 운동이잖아요.
네.
맞아요.
그래서 어쩔 수 없어요. 나는 왼쪽을 보기 싫고 이 왼쪽을 보내기 싫은 마음에 이 왼쪽 어깨들이 다 솟아서 막아두는데 이것 자체가 몸의 회전을 굉장히 방해하기 때문에 결론적으로는 또다시 훅이 발생한다는 거죠.
음.
어.
그래서 이 훅이 왼쪽으로 악성 훅이 나는 분들은 어쩔 수 없이 내 왼손과 내 왼쪽 팔과 내 왼쪽 어깨를 스퀘어한 상태로 둘 수 있도록 꼭 체크를 해주셔야 돼요. 제가 한 번 더 샷을 해보도록 할게요.
음.
네.
좋습니다.
왼쪽 팔을 뻗어두고 덮여있지 않고 몸 쪽으로 들어온 상태에서 그대로 내리고.
Good shot.
Good shot.
아.
아, 이제 저 루틴이 생겼습니다.
어, 나이스.
이제 루틴 생겼습니다. 제가 그냥 사실 막 잡았거든요.
편한 대로.
좀 편한 대로 막 잡았는데 이게 아니고 보니까 딱 스퀘어를 맞추고 내립니다.
네.
그 다음에 왼손 잡아도 늦지 않아요.
음.
어, 이제 편해 보여요. 네.
이거예요.
<laughs>
그래서 왼쪽 손등이 스트롱해도 괜찮아요.
네.
왼쪽
음.
아.
팔뚝이 막혀 있으면 몸의 회전이 저하되기 때문에 꼭 이 포인트는 짚고 넘어가자.
아, 이거 괜찮네요.